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김오수 검찰총장이 취임한 지 한 달하고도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김 총장은 취임사에서 검찰을 향한 부당한 압력으로부터 정치적 중립과 독립을 지키는 굳건한 방파제가 되겠다고 약속했죠. 그런데 한 달이 지난 현재 김 총장이 검찰 인사에 부당한 압력을 막아내지 못했다는 평이 대부분입니다. 인사 과정에서 힘 한번 제대로 못 쓰고 박범계 법무부 장관의 의견을 완전히 수용한 듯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인데요. 대개 역대 검찰총장들은 장관과의 인사협의 과정에서 일종의 힘겨루기를 하는 모습을 보여왔는데 김오수는 어찌된 게 아예 힘 자체를 쓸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은 듯 보였습니다. 그 결과 지난달 4일 단행된 대검 검사급 인사에서 피고인 신분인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 서울고검장으로 영전됐고 이 지검장 자리는 박범계 법무부 장관의 측근인 이정수 법무부 검찰국장이 차지했습니다. 윤대진 한동훈 검사장 등 이른바 윤석열 사단으로 분류된 고위 간부 상당수는 요직에서 멀어지게 됐죠. 또 뒤이어 단행된 중간 간부 인사에서도 문재인 정권의 껄끄러운 수사 담당자들이 대거 교체됐습니다. 자 때문에 검찰을 향한 부당한 압력으로부터 정치적 중립성과 독립을 지키는 굳건한 방파제가 되겠다고 한 김오수 검찰총장의 취임 일성이 한 달 만에 웃음거리로 전락해버렸습니다. 이것 말고도 김오수 검찰총장은 월성 1호기 경제성 조작 사건의 핵심인 백운규 전 산자부 장관 그리고 정재훈 한수원 사장을 배임 혐의로 기소해야 한다는 대전지검 의견에 제동을 건 것으로 알려졌죠. 저번 검찰 인사 직전 대전지검 부장검사들이 만장일치로 배임 기소 방침을 결정했는데도 일반인으로 구성된 수사심의를 열어 기소 여부를 물어보라고 했다는 것인데 누가 봐도 시간을 끈 다음 기소를 뭉개려는 수순이었죠. 이처럼 김 총장은 검찰총장이 되고 나서도 법무차관 때 정권 불법을 덮는 데 앞장선 앞잡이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법무차관 때 김오수는 조국 수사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배제하는 수사팀 구성을 검찰에 요구했었습니다. 또 문제는 감사원이 정권 최대 불법 중 하나인 월성 조작 사건을 감사하려고 하자 김오수를 감사위원으로 보내려고 수차례 시도했었는데 최재형 감사원장의 원전 감사를 뭉개는 역할을 맡기려 했던 것입니다.
또 김 총장은 정권 불법 수사는 사실상 청와대가 하지 말라면 안 하겠다는 식의 개혁안을 문재인에게 올린 그런 사람입니다. 자, 때문에 김오수가 검찰총장에 내정됐을 때 청와대의 울산시장 선거 개입, 옵티머스 펀드 사기, 월성원전 1호기 사건 등 정권 불법 수사에 전부 제동이 걸릴 가능성이 크다는 우려들이 쏟아졌었는데요. 그런데 김오수 검찰총장이 유일하게 박범계 법무부 장관의 반기를 들어 그 뜻이 관철된 일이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대검차장이란 직책이 있는데 대검차장은 검찰총장의 참모 가운데 최고위직으로 검찰 주요 사건을 모두 보고받으면서 정권의 의중도 반영할 수 있는 검찰총장 다음에 2인자 자리로 불려지는데요. 실제 김대중 정부 때 신승남 전 검찰총장이 총장이 되기 전 대검차장으로 재직하며 총장보다 더 센 실세차장이라고 불리며 위세를 떨쳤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달 검찰 고위 간부 인사에서 박범계가 이 자리에 이성윤을 앉히려 했는데 김오수 총장의 반대로 막판에 변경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달 3일이었죠. 박범계 법무부 장관과 김 총장은 검찰 고위 간부 인사에 대해 논의하기 위해 회동을 했습니다. 당시 면담이 끝나고 김 총장은 기자들과 만나서 저로서는 인사 발표까지 시간이 더 많이 필요할 것 같다고 말해 인사 내용을 놓고 박범계와 이견이 있음을 은근히 내비쳤는데요. 두 사람은 이날 저녁 식사까지 함께하며 밤까지 인사 논의를 이어갔고 다음날 공개된 검찰 고위 간부 인사에서 이성윤 고검장의 보직은 서울고검장으로 발표됐습니다. 결국 김오수의 극구 반대로 박범계가 이성윤을 대검차장으로 앉히려 했던 계획은 수포로 돌아간 것이죠. 자, 그렇다면 박범계는 왜 이성윤을 대검차장에 앉히려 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정권이 김오수를 100% 못 믿기 때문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대검차장은 검찰총장의 참모 가운데 최고위직입니다. 그 자리에 정권이 100% 신뢰할 수 있는 이성윤을 앉혀놓고 김오수 총장을 견제하면서 검찰 조직을 보다 완벽하게 통제하려 했던 것입니다. 이걸 전문용어로 프락치라고 하죠. 문재인 정권 들어 검찰총장의 직책에 오른 사람들은 항상 그 끝이 안 좋았습니다. 문무일 총장이 그랬고 윤석열 총장이 그랬죠. 그 트라우마 때문일까? 검찰총장이 정권의 반기를 드는 것을 어떻게든 차단해 보려고 이성윤을 검찰총장에 앉히려 했지만 피의자가 되는 바람에 여론의 역풍을 우려해 김오수를 내정했고 그마저 불안했던지 이성윤을 김오수 옆에 두고 일종의 감시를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김오수는 경찰의 수사 대상이기도 하죠. 김오수 검찰총장의 아들이 국책연구기관에 부정 채용됐다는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경찰이 김오수의 아들을 불러 조사를 마친 것으로 알려졌죠. 김오수의 아들은 한국전자기술연구원에 지원하면서 지원 서류에 아버지의 직업을 서울 북부지방검찰청 검사장이라고 적은 사실이 드러나 논란이 됐습니다. 전자부품연구원은 2017년 5월 이후 입사 지원서 가족사항에는 관계, 성명, 연령, 동거 여부만 쓰도록 하고 있는데 김오수 아들이 채용 과정에서 유리하도록 고위공직자인 아버지의 직업을 적어서 제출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자, 물론 시민단체의 고발로 수사가 시작이 되긴 했지만 김오수 아들을 고발한 시민단체는 윤석열과 윤석열 가족만 무려 26차례 고발했다는 그 시민단체입니다. 이를 경찰이 즉각적인 수사에 들어간 것인데 김오수가 정권에 단단히 목줄이 걸린 셈이죠. 검찰은 어느 정권에서나 임기 말 새로운 권력을 쫓아왔습니다. 반면 이빨이 빠져가는 현재의 정권에 대해선 숨겨왔던 발톱을 드러내며 정권의 레임덕을 부추겨왔는데요. 그 선봉장에 김오수가 있고 이를 막으려는 박범계와 친정권 검사들이 있습니다. 과연 김오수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